다음 문제를 보면요. 뭐 포그슨 공식에서 별의 등급을 M, 별의 밝기를 I라고 하면 이러한 관계식이 성립한다고 합니다. 뭐 이때 C는 상수라고 하네요. 이때 1등성인 밝기와 3등성인 밝기의 비교를 해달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뭐예요? 별의 밝기가 I이기 때문에 우리는 한번 해볼게요. 등급이 M이니까 1등급인 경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1은 마이너스 2분의 5에다가 로그에다가 1등성의 밝기를 I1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 플러스 C가 성립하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뭐예요? 3등급인 걸 해볼게요. 그러면 3은 마이너스 2분의 5에다가 그때의 별의 밝기는 I2라고 할게요. I2 더하기 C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I1과 I2가 몇 배 관계냐라고 묻고 있잖아요. 이런 식에는 우리가 뭐 하면 돼요? 그냥 빼면 됩니다. 1 빼기 3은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여기도 마이너스 2분의 5로 묶어낸다면 로그에다가 빼기는 나누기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I2분의 I1이 되고 CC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 따라서 뭐가 되냐? 로그 I2분의 I1은 양변에 마이너스 5분의 1을 곱해주면 5분의 4가 되겠죠? 밑이 10이 생략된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로그 정의에서 I2분의 I1이 10의 5분의 4승이 된다고요. 따라서 뭐예요? I1은 I2의 10의 5분의 4승배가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근데 지금 보기를 보니까 10의 5분의 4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10의 5분의 4의 근사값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올려봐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래서 문제를 보니까 로그 6.31이 0.8로 주어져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의 근사값을 구하고 싶다고요. 그래서 상용로그를 한번 취해보니까 로그에다가 10의 5분의 4는요. 얘는 5분의 4의 로그 10인데 로그 10이 뭐예요? 1이잖아요. 그럼 얘는 그냥 5분의 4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5분의 4라고 하는 게 뭐가 되냐면 0.8이 된다고요. 근데 0.8이 뭐라고요? 로그 6.31이라고요. 얘가 로그 6.31이 된다고요. 그러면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로그 안에 얘가 있고요. 로그 안에 얘가 있네요. 그러면 이거 두 개는 뭐 하다는 거예요? 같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따라서 10의 5분의 4승이 6.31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6.31 I2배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고요. 그럼 보기에 6.31이 5번에 있잖아요. 정답이 5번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